천상 천하무여불요 세간소유 아진견이로다나. 시방 세계 영무비요 일체모유 여불자로구나 나.
천상천하무여불이요 시방세계 여무비라. 세간소유아진견하니 일체모유여불자다. 이 게송은 부처님을 찬양하는 찬불게입니다. 하늘 위에 하늘 아래 부처님과 같으신 분이 안 계시고 시방세계 어디를 다 둘러봐도 견줄 만한 분이 안 계시다. 세간소유아진견, 세간에 있는 모든 것을 내가 다 봤지만은 부처님과 같으신 분은 안 계시더라. 부처님을 찬양하는 찬불게입니다. 오늘은 불기 2560년 4월 8일 부처님 오신 날입니다. 부처님은 역사적으로 알고자 하면은 많은 부처님에 관한 서적이 나와 있으니 그걸 보시면 되고, 부처님은 왜 무엇을 위해서 이 사바세계에 출현을 하셨는가, 그 점에 대해서만 간단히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부처님은 왕궁에 태어나셨으면서도 그 지위, 부귀, 영화를 다 버리시고 출가하셔서 수행을 하셔가지고 확철대오를 해가지고 깨달음을 얻은 부처님이 되셨습니다. 우리가 만약 부처님이 그렇게 안 해주셨다면 우리도 사람으로 태어났음에도 불구하고 하나의 동물 중에 사람이라고 하는 동물로 일생을 희로애락과 빈부귀천 속에서 업을 지으면서 무량겁을 가면서도 중생으로서 그렇게 윤회를 하면서 육도를 윤회를 했을 것입니다. 다행히 우리는 전생에 붙어서 인연을 지어가지고 금생에 부처님의 법을 만나게 된 것입니다. 부처님의 법이 무엇이냐? 내가 나를 깨닫는 것입니다.
눈을 통해서 모든 것을 보고 귀를 통해서 모든 것을 듣고 몸을 통해서 모든 것을 느끼고 마음을 통해서 희로애락을 하면서 그렇게 업을 지으면서 육도윤회를 할 텐데, 우리는 불법 가운데에서도 소승, 대승, 최상승, 이 최상승은 이 중생의 몸으로 희로애락을 하면서 생사윤회를 하는 가운데에서 바로 그 찰나찰나에 참나를 찾는 공부인 것입니다. 우리는 얼굴 모습은 다 사람마다 다르지만은 각자 이 몸뚱이를 끌고 다니는 주인공은 부처님이나 관세음보살이나 우리나 그 불성짜리는 똑같은 것입니다. 그 똑같은 불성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업보 중생으로서 육도윤회를 할 것을 부처님께서 태어나셔서 각자 자기의 마음을 깨달아서 너희들도 부처가 되라 이런 가르침을 남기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최상승법입니다. 우리는 눈을 통해서 모든 것을 본 그 찰나에 보는 그 상대로 쫓아가지 말고 그 보는 그놈을 돌려서 찾는 것입니다. 귀로 무엇을 들어도 듣는 대로 쫓아가지 않고 이뭣고. 그러니 인생이 세계 56억의 인간이 있지만은 일상생활 속이 바로 내가 나의 부처를 찾는 그렇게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은 우리 대한민국에 사시는 여러분들인 것입니다. 희로애락과 빈부귀천이 전생에 지은 인연과 업에 따라서 사람마다 다르지만 이 몸뚱이를 끌고 다니는 자성, 자기 마음의 부처는 그것은 다 부처님과 똑같은 불성인 것입니다.
자기가 자기를 찾는 공부를 해나가면 밥 먹고 옷 입고 변소에 가고 온 것은 똑같지만은 인생 자체가 다른 것입니다. 이 오타각세 사바세계에 태어났으면서도 비로자나 법신불이 계시는 세계에 우리는 살기 때문에 겉으로 보면은 평범한 사람이지만은 이 정법을 믿고 최상승법에 의해서 자기의 자성불을 찾는 사람은 위대한 수행자이고 정말 불자인 것입니다. 여러분, 금년 병신년 불기 2560년 4월 8일을 맞이해서 이 법당에서 산승과 마주치고 내가 이런 말씀을 여러분께 하게 된 것을 나는 대단히 기쁘게 생각하고 다행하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역시 그렇게 생각하신 것을 지금 이 눈으로 확실히 확인을 했습니다. 사바세계요 말세라 해도 이렇게 불법을 믿고 이렇게 이뭣고를 하면서 살아가는 사람은 부처님이 살아계신 그 세계에 그 시대에 태어난 것과 조금도 다름이 없는 것입니다. 사람이니까 보아야 하고 들어야 하고 먹어야 하고 자야 하지만은 그 속에서 참나의 자성의 부처님을 찾는 수행을 하면서 살아가는 사람은 최상승 수행자이기 때문에 사바세계에 살면서도 부처님 세계에서 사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나는 오늘 병신년 4월 초파일을 맞이해서 여러분과 이런 말씀을 하게 된 것을 대단히 감사하게 생각하고 행복하게 생각하고 기쁘게 생각합니다. 우리는 안이비 설신의 육근을 가지고 있어서 색성향미촉법 육경을 만나면 안이비 설신의 육식이 발동이 되고, 그러면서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기뻐하고 슬퍼하고 성내고 그러면서 그럭저럭 살면 그것이 무량겁 윤회가 그렇게 해서 생사윤회가 계속되는데, 눈으로 볼 때에 그리 쫓아가지 말고 이뭣고, 귀로 좋은 소리를 들으나 나쁜 소리를 듣더라도 그리 쫓아가지 말고 이뭣고, 행주 좌와 어묵 동중 간에 항상 나의 마음 부처를 찾는 이뭣고로 살아가면 이 사바세계가 오탁 악세가 아니라도 바로 부처님이 계시는 극락정토가 되는 것입니다. 사바세계를 극락정토로 만들고 살아가냐, 육도 윤회의 그런 세계로 만드냐 한 것은 여러분의 마음 하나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마음 하나를 철저하게 정법을 믿고 이뭣고를 열심히 하시면 온 육도 법계가 극락정토로 변한다고 하는 그 최상승법을 여러분은 확실히 믿으실 것으로 나는 믿습니다. 다 믿는 분은 손을 한번 들어보세요. 고맙습니다. 사람 56억 인간으로 태어나서 이 말세라고 하지만은 바로 부처님 세계 극락정토로 만들고 극락정토에서 살 수 있는 길을 우리는 알았으니 기쁜 일을 당하거나 슬픈 일을 당하거나 속상한 일을 당하거나 앉아서나 서서나 항상 이뭣고 이뭣고 그렇게 살아가면 말세가 말세가 아니고 오탁세계가 오탁세계가 아니고 온 사바 이 지구덩어리뿐만 아니라 우주 법계가 온통 비로자나 법신불 세계인 것을 확실히 우리는 깨닫게 되고 그렇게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병신년 부처님 오신 날을 기해서 그런 기쁜 마음을 여러분과 함께하고 앞으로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을 그렇게 살아간다면 온 말세를 부처님 세계로 만드는 길이 거기서 열리게 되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하면서 법상에서 내려가고자 합니다.